약 없이 잠드는 밤. 가능할까요? 밤이 깊어가는데도 눈은 좀처럼 감기지 않습니다. 시계 초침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리고 창밖의 어둠은 점점 더 깊어집니다. 몸은 피곤한데 머릿속은 여전히 깨어있 내일의 걱정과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며 떠오릅니다. 오늘도 또 이러다 새벽을 맞이하겠지. 그렇게 한숨을 쉬며 불 꺼진 천장을 바라보는 밤. 여러분에게도 낯설지 않은 풍경 아닐까요? 수면제를 먹으면 잠이 올까요? 처음에는 그랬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점점 약의 효과는 줄고 다음날 머리는 더 무겁고 기억력은 흐릿해집니다. 어느새 잠드는 것이 두려워지고 약이 없으면 불안해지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약이 편하게 해줄 것 같지만 사실은 뇌를 마비시켜 억지로 잠들게 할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그 의존의 고리를 끊어내려 합니다. 약도 술도 복잡한 장치도 필요 없습니다. 단지 베개 밑에 이것 하나면 충분합니다. 믿기 어렵죠. 하지만 수면제를 끊고도 아침까지 깊은 잠을 되찾은 사람들이 실제로 있습니다. 그들은 모두 이 간단한 방법을 실천했을 뿐이었습니다. 오늘 저는 그 비밀을 그리고 그 안에 숨은 과학적 원리를 하나하나 알려드리려 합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신다면 어쩌면 오늘 밤부터 달라질지도 모릅니다. 수면제 절대 먹지 마세요. 이 말이 단순한 경고가 아니라 당신의 몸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로 들리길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은 언제부터 불면증에 시달리기 시작하셨나요? 잠들지 못하는 밤이 얼마나 괴로운지, 얼마나 외로운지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댓글에 1이라고 남겨주시면 비슷한 고민을 가진 분들과 함께 나누고 공감할 수 있을 거예요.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 그것만으로도 마음이 한결 편안해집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여러분께 작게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누군가의 밤을 바꾸는 시작이 됩니다. 오늘은 단 한 가지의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약 없이도 숙면할 수 있다는 것을 몸이 기억하게 만드는 방법, 바로 베개 밑에 숨겨진 작은 기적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밤 그 기적의 문이 여러분에게도 열리길 바랍니다. 환자 사례, 약 없이 꿀잠을 되찾은 68세 여성의 이야기. 서울 외곽의 한 조용한 마을에 사는 68세 여성. 은퇴 후 평범하고 잔잔한 노년을 꿈꾸던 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밤은 그렇게 평온하지 않았습니다. 퇴직 후 찾아온 불면증은 매일 밤 그녀를 괴롭혔습니다. 자리에 누워 눈을 감아도 마음은 오히려 더 깨어 있었고 새벽 2시, 3시가 되어도 잠은 오지 않았습니다. 잠을 못 잔 다음날 아침이면 머리가 멍하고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이러다 병이 나는 건 아닐까 하는 두려움이 점점 커졌습니다.
그녀는 처음엔 단순한 피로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따뜻한 우유를 마시고 조용한 음악을 틀어보고 명상 앱을 따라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노력해도 몸은 잠을 거부했습니다. 결국 수면제를 처방받았고 그날 밤엔 오랜만에 잠에 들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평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약을 먹은 다음 날, 머리는 무겁고 속은 메스꺼웠습니다. 그리고 며칠이 지나자 약을 먹어도 더 이상 예전처럼 깊이 잠들지 못했습니다. 약을 늘려야 하나 고민하던 그녀는 어느 날 문득 두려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러다 평생 약 없이는 잠을 못 자게 되는 건 아닐까? 그 불안함을 안고 병원을 찾은 그녀는 뜻밖에도 너무나 간단한 말을 들었습니다. 오늘 밤 베개 밑에 이것 하나만 두고 주무세요. 처음엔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단순한 것으로 이 고통이 끝날 리 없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절박한 마음으로 그날 밤 작은 파우치 하나를 베개 밑에 살짝 넣었습니다. 그 안에는 말린 라벤더 꽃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반신반의한 채 눈을 감았습니다. 신기하게도 코끝에 스며드는 은은한 향이 마음을 조금 누그러뜨렸습니다. 그동안 꽉 조여있던 어깨의 힘이 조금씩 풀려 호흡이 차분히 가라앉았습니다. 그렇게 얼마 지나지 않아 그녀는 자신도 모르게 잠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새벽에 한 번도 깨지 않은 채 아침 햇살 속에서 눈을 떴습니다. 그녀는 그 순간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10년 만에 처음으로 새벽에 깨지 않고 아침까지 잤어요. 약을 반으로 줄였는데도 이렇게 잘 자다니 믿기지가 않아요. 그녀의 눈가에는 눈물이 맺혀 있었습니다. 기쁨과 안도, 그리고 자신을 다시 되찾았다는 해방감이 섞인 눈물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그녀의 생활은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수면제를 찾지 않았고 밤이 되면 자연스럽게 라벤더 파우치를 베개 밑에 두는 것이 습관이 되었습니다. 향기와 함께 잠들기 전 그녀는 자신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은 약이 아니라 내 몸의 힘으로 잠들 거야. 그렇게 한 달이 지나자 그녀의 얼굴에는 다시 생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례는 단순히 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수많은 불면증 환자들이 약 없이 잠드는 법을 통해 삶을 되찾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약으로는 얻을 수 없는 평온함, 그리고 스스로 잠드는 뇌의 회복력. 그것이 바로 우리가 오늘 찾아야 할 진짜 수면의 본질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누군가에게는 믿기 어려운 우화처럼 들릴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밤, 라벤더 향기 속에서 깊은 잠에 빠져든 그녀의 표정은 분명 말하고 있었습니다. 몸은 스스로 잠드는 법을 기억하고 있다. 아우. 그리고 그 기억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 안에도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당신의 잠은 가짜 잠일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도 수면제를 먹으면 바로 잠이 오잖아요. 하지만 그 잠이 진짜 잠일까요? 약을 먹고 겨우 눈을 감았다고 해서 그것이 우리 몸이 원하는 휴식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사실 수면제나 술이 만드는 잠은 뇌를 재우는 잠이 아니라 뇌를 마비시키는 잠입니다. 의식은 꺼지지만 뇌는 여전히 깨어 있습니다. 몸은 멈춘 것처럼 보여도 안에서는 계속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깊은 잠, 즉 진짜 수면이란 뇌와 몸이 동시에 쉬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때 뇌에서는 낮 동안 쌓였던 노폐물들이 배출되고 기억이 정리되며 세포가 회복됩니다. 그런데 수면제를 통해 억지로 잠들면 이 과정이 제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뇌 속의 청소부라 불리는 글림프 시스템, lymphatic system, 이 멈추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베타아밀로이드라는 단백질이 조금씩 쌓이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치매를 유발하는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알려져 있죠. 약으로 잠을 청할 때마다 뇌 안에서는 치매의 씨앗이 자라고 있는 셈입니다. 게다가 인위적으로 유도된 수면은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합니다. 멜라토닌은 밤이 되면 분비되어 몸의 리듬을 조절하는 수면 호르몬입니다. 하지만 수면제는 이 자연스러운 리듬을 무너뜨리고 뇌의 수면 스위치를 잊게 만듭니다. 처음엔 약 한 알로 충분했지만 점점 두 알, 세 알이 되어야 잠들게 됩니다. 뇌가 스스로 쉬는 법을 잊어버린 것이죠. 결국 약이 없으면 불안하고 약을 먹어도 개운하지 않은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이런 상태에서 깨어난 아침은 어떨까요? 몸은 여전히 무겁, 머리는 멍합니다. 잠을 잤는데도 쉬지 못한 듯한 피로가 남습니다. 이것이 바로 가짜 잠의 신호입니다. 표면적으로는 잠든 것처럼 보이지만 뇌는 계속 경계 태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밤에도 높은 상태로 유지되어 몸은 휴식 대신 긴장 상태를 반복하게 됩니다. 이런 밤이 쌓이면 면역력은 떨어지고 혈압과 혈당이 흔들리며 심장에도 무리가 갑니다. 진짜 잠은 약이 아닌 리듬에서 시작됩니다. 낮에 햇빛을 보고 밤이 되면 어둠을 받아들이는 그 단순한 리듬 말입니다. 뇌는 어둠을 만나야 멜라토닌을 분비하고 몸은 그 신호를 받아 이제 쉬어도 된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불빛이 꺼지지 않는 세상 속에서 우리는 늘 뇌를 각성 상태로 유지한 채 살아갑니다. 스마트폰의 화면, 늦은 밤의 텔레비전, 그리고 잠들기 직전까지 이어지는 업무 생각들, 이 모든 것이 뇌의 수면 스위치를 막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약을 먹고도 새벽 2시에 눈을 뜹니다. 분명히 잠이 들었는데 왜 깨지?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몸은 쉬고 싶은데 뇌는 여전히 깨어있기 때문입니다. 억지로 누워있는 동안에도 뇌는 계속 불안 신호를 보내며 깊은 수면 단계로 내려가지 못합니다. 그 결과 아침이 와도 뇌는 여전히 피곤합니다. 이것이 수면제의 덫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진짜 수면을 되찾기 위해서는 먼저 몸의 자연스러운 스위치를 다시 켜야 합니다. 우리의 뇌는 원래 스스로 잠드는 법을 알고 있습니다. 다만 너무 오랜 시간 약과 자극에 의존하면서 그 기억이 희미해졌을 뿐입니다. 향기, 호흡, 온도와 같은 작은 자극이 바로 그 기억을 깨우는 열쇠가 됩니다. 라벤더 향기처럼 신경을 안정시키는 자연의 힘은 뇌에게 이제 괜찮아, 쉬어도 돼 라고 속삭이는 신호입니다. 수면은 단순히 피로를 푸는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뇌가 스스로를 회복시키는 가장 신성한 시간입니다. 약으로 만든 잠은 그 시간을 훔쳐갑니다. 오늘 밤 여러분의 뇌에게 그 시간을 돌려주세요. 억지로 잠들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몸이 조금씩 이완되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순간부터 이미 진짜 잠은 시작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찾고 있는 숙면의 해답은 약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잠드는 뇌의 리듬을 되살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내 몸이 기억하는 진짜 휴식, 진짜 잠입니다. 베개 밑의 기적, 라벤더 향기의 과학. 수면제도 술 한 잔도 소용없던 그녀가 아침까지 깊은 잠을 잘 수 있었던 이유, 그 기적의 시작은 바로 라벤더 향기였습니다. 너무 단순해서 허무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그 안에는 놀라운 과학이 숨어 있습니다. 사람의 뇌는 냄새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기관 중 하나입니다. 향은 단순한 감각이 아니라 우리의 감정과 기억을 지배하는 통로입니다. 라벤더의 향이 코끝을 스칠 때 그 미세한 분자들이 바로 뇌의 감정 중추로 불리는 편도체와 시상하부에 직접 전달됩니다. 그리고 그 순간 뇌는 명령을 내립니다. 이제 괜찮아. 긴장을 풀어도 돼. 라벤더 향기 속에는 리날룰, linalool과 linalyl acetate, linalyl acetate라는 두 가지 핵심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흥분된 교감신경의 속도를 서서히 늦추고 몸의 긴장을 풀어주는 부교감신경을 깨웁니다. 낮 동안 쌓였던 긴장, 걱정, 분노, 불안이 향기 속에서 조용히 녹아내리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래서 라벤더를 맡으면 심장이 차분히 내려앉고 호흡이 깊어집니다. 그 자연스러운 변화가 바로 몸이 이제 잠들 준비가 됐다는 신호입니다. 사람의 뇌는 냄새를 통해 안전함을 느낍니다. 갓난아기가 엄마의 품속 냄새를 맡으며 안정을 찾는 것도 같은 이유입니다. 라벤더 향은 그런 따뜻한 기억을 깨우는 향기입니다. 밤이 깊어가도 마음이 조용히 가라앉고 몸은 서서히 수면의 문턱으로 내려갑니다. 이것이 바로 라벤더 향이 가진 놀라운 치유력입니다. 사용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말린 라벤더 꽃이나 라벤더 티백을 작은 파우치에 넣어 베개 밑이나 머리맡에 두면 됩니다. 향이 너무 강하면 오히려 자극이 될 수 있으니 코 가까이에 두기보다 은은하게 퍼질 수 있도록 머리맡 한쪽에 살짝 두는 것이 좋습니다. 향은 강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은은함, 이 뇌를 가장 깊이 안정시킵니다.
라벤더 향을 맡는 순간 우리의 뇌는 자연의 손길을 기억합니다. 아무리 불안했던 마음도 천천히 풀리며 마치 따뜻한 손길로 머리를 쓰다듬는 듯한 편안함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잠들기 전 라벤더 향을 맡으며 천천히 숨을 내쉬어 보세요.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부드럽게 내쉬는 그 호흡 속에서 뇌는 이제 쉴 준비가 되었다는 신호를 받습니다. 라벤더 향기의 과학은 이미 여러 연구에서도 입증되었습니다. 영국의 한 수면 연구소에서는 라벤더 향을 맡은 실험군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평균 깊은 수면 단계가 20% 이상 증가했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라벤더 향이 불안과 우울 증상을 줄이고 수면 중 각성 횟수를 감소시킨다고 밝혔습니다. 단순한 향이 아니라 실제로 뇌의 생리적 변화를 이끄는 천연 수면제인 셈입니다. 무엇보다도 라벤더 향의 가장 큰 장점은 습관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약처럼 내성을 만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매일 밤 향기를 맡으며 잠드는 과정 자체가 뇌의 기억으로 자리 잡습니다. 이 향을 맡으면 몸이 이완되고 곧 잠이 온다. 그렇게 뇌는 수면의 패턴을 다시 학습합니다. 이것이 바로 약 없이도 잠들 수 있는 몸의 회복력을 되찾는 과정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라벤더 향을 사용해 본 적이 있나요? 처음엔 믿기 어렵지만 은은한 향이 주는 안정감은 직접 경험해 보면 압니다. 향기를 맡으며 긴 하루를 마무리하는 그 짧은 순간 뇌는 쉬어도 된다는 허락을 받습니다. 그 허락이 바로 진짜 숙면의 시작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도 저는 이미 라벤더를 써봤어요 하는 분이 계시다면 그 경험을 댓글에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 하나가 다른 누군가에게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오늘부터 함께 자연스러운 숙면 루틴을 만들어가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누군가의 불면의 밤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밤 베개 밑에 작은 라벤더 파우치를 살짝 두어보세요. 그리고 그 향기 속에서 깊게 숨을 들이마시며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해보세요. 괜찮아. 오늘은 편히 자도 돼. 그 순간 몸과 뇌는 당신의 말을 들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래 잊고 있던 진짜 잠이 조용히 찾아올 것입니다. 라벤더가 맞지 않는 분들을 위한 대안 매너스 캐모마일의 힘. 모든 향이 모든 사람에게 편안함을 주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분들은 라벤더 향이 너무 강하다고 느끼거나 오히려 머리가 아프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어떤 분은 향기에 예민해서 코끝이 간질거리고 잠이 더 방해된다고도 하시죠. 괜찮습니다. 라벤더가 맞지 않는다면 여러분에게는 또 다른 자연의 선물이 있습니다. 바로 캐모마일, 캐모미라입니다. 캐모마일은 오랜 세월 동안 신의 꽃이라 불리며 마음을 진정시키는 허브로 사랑받아 왔습니다.
따뜻한 캐모마일차 한 잔이 불안한 마음을 가라앉히고 밤의 긴장을 풀어주는 이유는 단순한 기분의 문제가 아닙니다. 캐모마일 속에는 아피제닌, apigenin이라는 천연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물질은 뇌의 수용체와 결합해 신경의 흥분을 완화시키고 부드럽게 수면 상태로 이끌어줍니다. 약이 아닌 자연의 성분으로 뇌에게 이제 쉬어도 돼요 라고 속삭이는 힘을 가진 것이죠. 그 향은 라벤더처럼 강하지 않습니다. 마치 포근한 이불 속에 얼굴을 묻었을 때 느껴지는 부드러움처럼 조용하고 따뜻하게 마음을 감싸줍니다. 잠들기 전 캐모마일 차를 천천히 마시거나 티백을 작은 파우치에 넣어 머리맡에 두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향기가 아주 옅게 퍼지며 뇌를 진정시키고 긴 하루 동안 쌓였던 긴장과 걱정을 풀어줍니다. 다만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캐모마일 역시 식물이기 때문에 꽃가루 알레르기나 천식이 있는 분이라면 사용을 피하셔야 합니다. 향이 아주 약하더라도 예민한 호흡기에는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캐모마일은 혈압을 낮추는 작용이 있어 저혈압 환자의 경우 과도하게 사용하면 어지러움이나 피로를 느낄 수 있습니다. 당뇨나 항응고제 혹은 수면제를 복용 중인 분들도 함께 사용할 땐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주의사항만 잘 지킨다면 캐모마일은 라벤더 못지않은 천연 수면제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좋은 점은 몸이 점점 그 향에 익숙해지면서 편안함을 기억한다는 것입니다. 매일 밤 캐모마일 향기 속에서 잠들면 뇌는 이 향이 나를 편안하게 만든다 는 기억을 쌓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향기를 맡는 것만으로도 몸이 스스로 이완되고 눈꺼풀이 무거워집니다. 이것이 바로 몸이 잠을 기억하는 과정, 자연이 주는 놀라운 회복력입니다. 라벤더든 캐모마일이든 중요한 것은 약 없이 자연의 리듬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본래 스스로 잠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단지 오랜 세월 동안 약과 불빛, 스트레스가 그 기억을 덮어버렸을 뿐입니다. 향기요법은 그 잊힌 감각을 되살리는 첫걸음입니다. 오늘 밤 라벤더가 부담스럽다면 캐모마일을 선택해보세요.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눈을 감고 그 향이 천천히 몸을 감싸는 순간을 느껴보세요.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 이제 푹 쉬자. 그렇게 자신에게 말해주세요. 그 부드러운 한마디가 향기와 함께 뇌로 전해질 때 마음은 조용히 풀리고 진짜 잠이 찾아옵니다. 약이 아니라 자연이 주는 향기 한 줌이 여러분의 밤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밤 캐모마일의 향기 속에서 편안히 잠들길 바랍니다.
여의사가 추천하는 숙면 루틴 2가지, 군인 호흡법과 조교. 라벤더나 캐모마일 향기로 마음을 안정시켰다면 이제 몸이 자연스럽게 잠들 수 있도록 도와주는 루틴이 필요합니다. 향기만으로도 충분히 좋지만 몸의 리듬이 완전히 풀릴 때 진짜 숙면이 찾아옵니다. 오늘은 여의사가 추천하는 두 가지 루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두 가지는 수면제보다 강력하고 그 어떤 약보다도 부작용이 없는 천연 수면법입니다. 바로 군인 호흡법과 조교, 족욕입니다. 먼저 첫 번째 루틴, 군인 호흡법입니다. 이 방법은 실제로 전쟁터에서도 병사들이 2분 안에 잠들 수 있도록 고안된 수면 기술입니다. 총성과 긴장 속에서도 몸을 이완시켜야 했던 군인들에게 이 호흡법은 생존의 기술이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 원리는 아주 간단합니다. 호흡을 통해 뇌에 수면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방법은 이렇습니다. 코로 4초 동안 천천히 숨을 들이마십니다. 그 다음 7초 동안 숨을 멈춥니다. 그리고 입으로 8초에 걸쳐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 스치바, 단 세 숫자만 기억하면 됩니다. 이 호흡을 반복할 때 중요한 것은 몸의 힘을 완전히 빼는 것입니다. 얼굴, 어깨, 팔, 다리 순서로 천천히 힘을 빼며 호흡에만 집중해 보세요. 들숨과 날숨의 길이가 길어질수록 교감신경의 흥분은 서서히 가라앉고 부교감신경이 깨어납니다. 뇌는 그 신호를 받고 이렇게 말하죠. 이제 모든 것이 괜찮아. 쉬어도 돼. 그렇게 몸과 뇌가 동시에 이완될 때 진짜 잠이 시작됩니다. 이 호흡법의 효과는 과학적으로도 입증되었습니다. 미국 하버드대 수면의학 연구팀에 따르면 4, 7, 8 호흡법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추고 심박수를 안정시켜 수면 유도 시간을 단축시킨다고 합니다. 실제로 불면증 환자 중이 호흡법을 매일 실천한 사람들은 2주 만에 평균 잠드는 시간이 30% 이상 빨라졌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숨을 조절하는 단순한 행위가 뇌의 긴장을 푸는 열쇠가 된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사실입니다. 이제 두 번째 루틴, 조교, 족욕입니다. 잠이 오지 않을 때 손발이 차가운 분들, 특히 밤에 몸이 냉한 분들에게 꼭 필요한 방법입니다. 체온은 수면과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우리가 잠이 들 때는 중심 체온이 0, 5도 정도 떨어지면서 몸이 휴식 모드로 전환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 체온 조절 기능이 약해져 쉽게 잠들지 못하게 됩니다. 이때 족욕은 그 문제를 자연스럽게 해결해 줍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40도 정도의 따뜻한 물에 발을 15분 정도 담그세요.
물이 너무 뜨겁지 않게 손으로 만졌을 때 편안하다 느껴지는 온도가 가장 좋습니다. 발끝에서부터 몸 전체로 따뜻함이 퍼지면서 말초 혈관이 확장되고 혈류가 원활해집니다. 그 과정에서 중심부 열이 손과 발로 빠져나가면서 몸이 서서히 진정 상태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때 뇌는 이제 잠들 준비가 됐다고 인식합니다. 족욕이 끝난 뒤에는 수건으로 발을 잘 닦, 따뜻한 양말을 신은 채 침대에 눕는 것이 좋습니다. 이 두 가지 루틴은 따로 해도 좋지만 함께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족욕으로 몸의 긴장을 풀고 난 후 침대에 누워 군인 호흡법을 5분간 실천해 보세요. 라벤더 향기 속에서 깊은 호흡을 반복하면 뇌와 몸은 완전히 수면 모드로 전환됩니다. 그 순간 온몸이 따뜻하게 감싸지는 느낌과 함께 의식이 서서히 멀어질 것입니다. 숙면은 억지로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몸이 스스로 쉬어도 된다고 느낄 때 찾아오는 자연의 반응입니다. 여러분의 몸은 이미 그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단지 너무 오랫동안 바쁘게 살아오느라 잊고 있었을 뿐입니다. 오늘 밤 따뜻한 물 한 대야와 천천한 호흡 한 번이면 충분합니다. 라벤더 향기, 파의 호흡, 그리고 15분의 족욕, 이 세 가지가 어우러질 때 여러분의 몸은 약보다 깊은 치유의 잠에 빠질 것입니다. 오늘 밤 그 평온한 리듬 속으로 천천히 자신을 맡겨보세요. 당신의 몸은 이미 잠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숙면 유지 습관, 평생 깊은 잠을 위한 3가지 원칙. 깊은 잠은 하루 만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라벤더 향기나 호흡법, 족욕으로 잠드는 법을 익혔다면 이제 그 상태를 오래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잠은 일시적인 위로가 아니라 매일의 반복 속에서 완성되는 삶의 리듬입니다. 한 번의 기적보다 꾸준한 습관이 더 강력합니다. 오늘은 여의사가 전하는 평생 깊은 잠을 위한 3가지 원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원칙은 잠들기 2시간 전 모든 수분 섭취를 멈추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불면 환자들은 자신도 모르게 야간뇨로 인해 숙면이 방해받습니다. 잠이 들자마자 화장실이 가고 싶어지거나 새벽마다 깨는 경우가 여기에 해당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신장의 기능과 방광의 조절력이 떨어져 낮보다 밤에 더 자주 소변 신호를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잠자기 전에는 따뜻한 차 한 잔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의 수분 섭취는 낮 동안 충분히 하고 밤에는 몸이 조용히 안정될 시간을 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물을 멈추는 단순한 습관 하나로도 새벽에 깨는 횟수가 놀랍게 줄어듭니다. 두 번째 원칙은 잠들기 1시간 전 모든 전자기기와 불빛을 멀리하는 것입니다. 스마트폰 화면, 텔레비전, 컴퓨터의 밝은 빛은 뇌를 자극해 낮으로 착각하게 만듭니다. 특히 블루 라이트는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의 분비를 억제해 몸이 쉬는 타이밍을 놓치게 합니다.
많은 분들이 TV를 켜놓으면 잠이 잘 온다고 말씀하시지만 그것은 단순한 피로감일 뿐입니다. 진짜 숙면은 조용한 어둠 속에서 시작됩니다. 잠들기 1시간 전에는 조명을 은은한 노란빛으로 낮추고 휴대폰을 멀리 두세요. 그 1시간 동안 몸과 뇌가 자연스럽게 야간 모드로 전환됩니다. 처음엔 불안할 수도 있지만 며칠만 지나면 그 조용함이 오히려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 줍니다. 세 번째 원칙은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 햇빛을 쬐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불면증을 밤의 문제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 시작은 아침에 있습니다. 뇌 속의 생체 시계, 즉 서카디안 리듬은 아침 햇살을 기준으로 움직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햇빛을 10분 이상 쬐면 뇌는 지금이 낮이다 라고 인식하고 밤에 멜라토닌을 분비할 준비를 시작합니다. 반대로 늦잠을 자거나 하루 리듬이 바뀌면 뇌는 언제 어둠이 와도 혼란스러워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일찍 누워도 잠이 오지 않죠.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기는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몸의 시계를 다시 맞추는 가장 강력한 수면 치료입니다. 이 세 가지 원칙은 단순해 보이지만 실천할수록 놀라운 변화를 만듭니다. 불면으로 고통받던 분들이 이 세 가지를 한 달간 지켰을 때 대부분은 새벽에 깨는 횟수가 줄고 아침의 피로가 사라졌다고 합니다. 약이 아닌 생활의 리듬을 바로잡는 것. 그것이 진짜 회복의 시작입니다. 숙면은 결국 몸이 스스로를 신뢰하는 과정입니다. 나는 약이 없어도 잘 수 있다. 이 몸은 스스로 회복할 수 있다. 이 믿음이 생기면 불안은 사라지고 잠은 자연스럽게 찾아옵니다. 오늘 밤부터는 시계를 보며 걱정하지 마세요. 물을 조금 덜 마시고 화면을 끄고 내일 아침 햇살을 떠올리며 눈을 감아보세요. 깊은 잠은 노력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포기하지 않는 마음과 작은 습관의 반복에서 피어납니다. 여러분의 밤이 다시 평온해지고 아침의 빛이 따뜻하게 느껴지는 그날까지 이 세 가지 원칙을 꼭 기억하세요. 오늘 밤 여러분의 뇌와 몸이 다시 하나의 리듬으로 연결되길 바랍니다. 오늘 밤 당신의 뇌를 쉬게 하세요. 오늘 우리는 약이 아닌 방법으로 잠을 되찾는 여정을 함께 걸었습니다. 수면제 없이도 깊이 잠드는 사람들, 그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였습니다. 약을 끄는 것이 아니라 몸의 기억을 다시 깨운 것이었습니다. 뇌는 원래 잠드는 법을 알고 있습니다. 다만 너무 오랫동안 자극과 불안 속에서 그 감각을 잊고 있었을 뿐이죠. 오늘 이야기한 라벤더 향기, 군인 호흡법, 족욕, 그리고 세 가지 생활 습관은 모두 그 잊힌 기억을 되살리기 위한 열쇠입니다. 수면은 단순히 눈을 감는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뇌가 스스로를 치유하는 시간입니다. 그 시간 동안 뇌는 하루 동안 쌓인 피로와 독소를 정리하고 새로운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진짜 깊은 잠을 자면 다음날 아침 눈을 떴을 때 세상이 조금 더 맑아 보이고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여러분이 지금 필요한 것은 더 강한 약이 아니라 뇌가 쉴 수 있는 밤입니다. 오늘 밤 베개 밑에 라벤더 파우치를 살짝 두세요.
그리고 잠들기 전 조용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며 스스로에게 말해보세요. 괜찮아. 오늘은 쉬어도 돼. 그 한마디가 뇌에 닿는 순간 긴장했던 신경이 풀리고 몸은 편안히 잠들 준비를 합니다. 억지로 잠을 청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히려 잠을 자야 한다는 강박을 내려놓는 순간 진짜 잠이 다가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작은 위로와 변화의 시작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밤 단 한 가지라도 실천해 보세요. 그 작지만 따뜻한 행동이 여러분의 뇌를 치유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오늘 밤부터 실천하겠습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 문장이 누군가의 긴 밤을 바꾸는 희망이 될지도 모릅니다. 오늘 밤 당신의 뇌가 온전히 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 눈을 떴을 때 따뜻한 햇살처럼 미소가 찾아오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당신의 건강한 밤을 응원합니다.